안녕하세요, 미미꼬 영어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네, 혹한은 앞으로도 없는 것 같고요. 네, 앞으로 이런 종류의 이너웨어, 네, 한여름을 제외한, 네, 여름을 제외한 뭐 봄, 가을, 겨울 꼭 필요한 이너웨어, 네, 이런 거 이제 자주 입으실 텐데, 어, 같은 브랜드인데, 네, 한쪽은 품절이 되어버리고, 네, 한쪽은 지금 전 사이즈 전체가 다 남아 있어요. 네, 색상도 블랙으로 전체가 다 남아 있습니다. 네, 제가 이, 이 브랜드, 이 브랜드 요 로고만 보시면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카파입니다. 카파. 네, 카파. 자, 카파의 두 이너웨어 종류가 동일한 가격으로 나와 있었어요. 동일한 가격으로. 자, 동일한 가격인데 하나는 노출이 너무 심해가지고 네이버에서 이렇게 이너웨어 하면 노출이 이렇게 너무 심했어요. 예, 심하게 노출되어 있는 거는 먼저 가버리고, 얘는 지금 뒤늦게 노출이 되었는데, 어, 뒤늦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예, 네이버에서도 그냥 바로 노출이 됩니다. 지금. 예, 이름만 제대로 치면은 얘만 이렇게 솎아가지고 제대로 이렇게 노출이 돼요. 예, 뭐 삼만 구천 원 거 다 필요 없고, 어, 만 원대. 자, 그것도 이제 만 천구백 원에 무료. 예, 만 천구백 원에 무료. 어, 자, 뭐 기능 같은 거 이제 뭐 보려면은, 어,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 제가 가장 핵심적으로 이너웨어들 얘기하는 이거, 예, 땀 흡수해가지고 빨리 날려버리는 거, 퀵 드라이 이런 거, 예. 그리고 뭐 나머지 이제 보온이나 스트레치, 착용감이겠죠. 예. 자, 부드럽고 따뜻한 소재, 예, 흡한 속건이 사방 스트레치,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모든 기능이 들어갔고, 상, 상의 뒷판에, 예, 원 패널, 예, 들어가가지고 보온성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선택을 하면은, 예, 블랙, 블랙 같은 경우 만 천구백 원에 무료 배송이고요. 구십오, 백, 백오, 백십, 예, 다 있습니다. 다크 네이비도 구십오, 백, 백오, 백십 다 있습니다. 똑같이 동일하게 카파에서 출시하는 이너웨어가 또 다른, 예, 노출이 많이 되었던 게 있는데, 걔 같은 경우는 지금 구십오, 백밖에 안 남아있고요. 뭐 추천드릴 필요가 없고요. 예. 굳이 제가, 예, 요 모델이었어요. 요 모델, 예, 요 모델, 요 모델, 예, 요 모델이었어요. 요 모델. 요 모델은, 예, 구십오, 백밖에 안 나왔어요. 요, 요 모델이 노출이 상당히 많이 되었었고, 지금은 요 모델입니다. 이제. 자, 다크 네이비 블랙. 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카파 이름이 틀려요. 정확하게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여기는 이제 기능성 lightweight warmwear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얘는 이제 웜기모, 카파 남녀 웜기모, 자, 제목에다가 네이버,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검색창에다 카파, 남녀, 웜, 기모 이렇게만 칩니다. 카파, 남녀, 웜기모, 카파, 남녀, 웜기모. 자, 카파, 남녀, 웜, 기모라고 치시면은, 어, 만원대 무료 배송들이 쭈루루루 이렇게 많이 나와요. 예, 많이 나옵니다. 예, 많이 나오고, 자세히 보시면 이제 최저가 이제 만 천구백 원에 이제, 자, 최저가 한번 내려 보겠습니다. 자, 낮은 가격 쭉 내리면은 십일 번가 삼십 원, 예, 만 천팔백칠십 원, 십일 번가. 자, 그 다음 패션 플러스, 그 다음 뭐 지마켓 뭐 요렇게 뭐 올라가더라도, 예, 제가 방금 전에 말한 게 요, 요, 요 모델, 요 모델 상의, 이게 지금 상의 이 종인데 원래도 얘도 지금 상하 세트로 원래 만 원에 요렇게 판매를 했어요. 근데 지금 구십오, 백밖에 없고 백오도 없습니다. 예. 자, 지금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가격대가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가죠. 일단 최저가 쭉 내린 거에 지금 십일 번가부터 시작을 하고요. 만 천팔백칠십 원 남성 블루, 뭐 블루, 여기 블랙, 블루, 네이비, 남성, 남성 블랙 치면 구십오, 백, 백오, 백십 그대로 다 있습니다. 예. 남성 블루 치면은 구십오, 백, 백오, 백십 그대로 다 있고요. 만 천팔백칠십 원. 택배 여기도 아마 무료입니다. 무료. 예, 무료 배송이에요. 만 원 이상 다 무료 배송. 자, 그 다음 뭐 요렇게 최저가 일단 내리면은, 어, 그 다음 이제 패션 플러스고, 예, 옥션 지마켓 뭐 가격 차이 그렇게 많이 안 나요. 예, 몇백 원씩 이렇게 가격 차이가 올라가니까 나는 여기서, 어, 뭐 적립금이 있다, 여기가 할인 더 된다 하시는 분, 주의할 점은 내려가는데 요거는 같은 카파인데 지금 상의 이 종 다른 겁니다. 예, 상의 이 종 다른 거기 때문에 요거 지금 다른 걸 요거 상하 세트도 아니에요. 이 종 세트, 이 종 상의 이 종 세트. 예, 이 남녀 상하 세트로 된 거, 이렇게 이너 상하 셋업으로 된 걸 구매하셔야 돼요. 예, 요거만 구분 잘 하시고 최저가에서, 예, 선택하셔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뭐 지금 뭐 상품평 같은 거 보실 분들은 보시면 돼요. 만족 구매 또 구매하려고요. 착용감 좋고 요즘 날씨 딱입니다. 이게 일월 이십일일입니다. 혹할 때, 혹한 때 따뜻하고 편한데 벌써 상의에 보풀이 생겼네요. 예, 뭐 이런 거 다 보여드립니다. 저는 많이 입으면 뭐 보풀 갑니다. 예, 저 제가 입는 것들도 지금 콜롬비아라든지 네파 이런 것도 지금 구매해가지고 지금 뭐 바다에서 일주일 정도 이렇게 개떡처럼 지금 굴러다니고 입고 하니까, 예, 보풀은 뭐 생깁니다. 예, 보풀은 생기는데, 자, 땀 흡수 해가지고 빨리 날려주고, 예, 뭐 보온력이라든지 착용감이라든지 요런 거. 예. 자, 들어오셔가지고 얘를 지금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자, 만약에 내가 이렇게 갖고 만약에 뭐 쉽게 말해서 패션 플러스 들어온다, 예, 이렇게 들어오셔 클릭을 하시면은 얘에 대한 설명이 지금 없어요. 이렇게 작은 사진으로만 되어 있고, 특히 형님분들 눈 나쁘신 분들, 예, 상품을 클릭하시면은 상세 페이지가 나옵니다. 예, 요렇게만 보시면은 요렇게만 나오고요. 이걸, 이걸 클릭을 한번 더 하셔야 돼요. 요렇게 클릭하면은 블랙에 대한 거, 예, 블랙에 대한 거 나오고요. 또 들어가셔가지고 또 네이비에 관련된 거, 네이, 네이비 관련된 거 보시려면 네이비를 요렇게 한번 또 클릭을 한번 더 하셔야 돼요. 그럼 또 네이비 관련된 거, 색상만 뭐 틀리다 뿐이지 동일합니다. 예, 성능 다 동일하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상하 세트입니다. 상하 세트 가격이고요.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유용하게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런 이제 이너웨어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이제 한 오월달, 얘도 마찬가지예요. 뭐 사월달까지는 분명히 노지가 밤에는 추울 거고요. 한 오월달 들어가서 어느 순간 이제 초여름 날씨 갑자기 이제 변하는 날씨, 그때부터는 이제 착용을 못 하겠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여름 지나고 가을부터 다시 또 겨울, 봄 이렇게 하니까 착용 시기는 상당히 많습니다. 예, 잘 고려하셔가지고 지역에 따라서 또 특성에 따라서 또 내가 행동 반경, 행동 시간대에 따라서 틀리니까 필요하신 분들 유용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시간 금방금방 갑니다. 예. 자, 또 비 소식도 있고 하니까 안전 유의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